을제 화상기 틀어주시기 바랍니다. 을제 241호증의 1 우원식 의장의 월담 사진입니다. 뭐 그 국회를 봉쇄했다라는 취지인데요. 뭐 어떻게 보면 이것이 저에게 불리한 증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아무도 없는데 우원식 의장이 월담을 하는 사진입니다. 이것은 우원식 의장 스스로 뒤에서 누군가가 사진을 찍어준 거겠죠. 네, 이렇게 사진이 찍혀 있고요. 을제 241호증의 5 재생 부탁드립니다. 이 영상은 이재명 의원이 계엄이 선포되고 운전을 해서 국회에 들어가는 영상을 라이브로, 유튜브 라이브로 방송한 그 영상의 일부입니다. 소리는 원래 녹음되지 않았고요. 차에서 내려 계엄이 선포되었지만 길에 뭐 계엄과 관련된 어떠한 인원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혼자 스스로 월담을 하는 장면입니다. 네, 을제 241호증의 2 재생 부탁드립니다.
계엄을 해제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방법은 국회 의결.
자, 보좌진 다 들어가세요. 보좌진!
국회가 재적 의원 과반의 찬성.
네, 국회의원과 보좌진들이 신분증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장면입니다. 을제 241호증의 3 재생 부탁드립니다.
지금 이제 대통령 그 담화문 보고 다들 속속들이 지금 국회로 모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야지 이제 뭐 이거를 소집 해제를 하든지 뭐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계엄령 해제.
만약 국회 폐쇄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만약에
저는 그런 사태까지 가게 되면은 정말 폭동 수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까지 안 가길 바랍니다. 예.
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에 이어 여당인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의원들이 어떠한 제지도 받지 않고 국회의사당으로 들어가는 장면입니다. 만약 국회의원들의 그 의사당 출입을 봉쇄해서 막을 생각이었다면 애초부터 계엄군을 출동을 시켜서 막았을 것입니다. 을제 241호증의 6 재생 부탁드립니다. 아까 보았던 이재명 의원의 라이브 영상의 일부입니다. 국회로 들어와서 이제 그 본당으로 가고 있는 길인데요. 계엄이 선포된 이후임에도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.
네, 을제 241호증의 7 재생 부탁드립니다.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입니다. 네, 아무런 제지 없이 카드를 태그하고 본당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누군가를 악수를 하고요. 계속해서 아무런 제지 없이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재생 부탁드립니다. 다음 을제 243호증의 2 재생 부탁드립니다.
자, 지금 나가서 정리하시면 돼요. 지금 나가세요. 다 책임지십니다. 네.
국회에 진입했던 계엄군도 철수를 시작했습니다.
오케이, 이동하자. 자, 이동하자. 이동하겠습니다.
하지만 국민의 뜻을 외면한 군에 대한 시민들의 분노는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.
저희 복귀도 못하게 하시면 그러게 말입니다.
복귀할 걸 왜 오는 거야? 그러니까 복귀할 걸 뭐하러 오냐고.
국민 여러분 좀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네, 1시 11분에 군인들이 철수하는 장면입니다.